Matter of fact, it's unpacked. Say I'm fakey, I take that as love. Love that.
어, 깜짝이야. 윤희가 뜯어먹은 눈알.
만들고 있어.
아, 직접은
근데 이거 뜯지 말고 이거 뜯어도 먹질 아니겠지?
먹어.
뜯어 이거.
나 지금 좀 습관인 건데 봐봐.
진짜?
그래.
얘 봐, 지금도 쳐다보고 있어, 먹지 마.
Étudiante.
Est-ce que vous êtes américaine? Très bien, merci beaucoup.
N, E, T.
아,
Voilà, Internet. Ça, oui.
Internet.
Voilà, Internet. Bien.
Il n'est pas américain. Il est.
Il n'est pas? Au revoir. Alors, Chiyon.
Oui,
Oui, ça va?
ça va.
Bien. Présentez-vous en français, s'il vous plaît.
Bonjour, je m'appelle Ji-hyun Yoon. Ji-hyun, ça s'écrit G-E-H S U N. Je suis coréenne. Je suis étudiante. Enchantée.
Bien. Comment vous appelez-vous?
Ji-hyun Yoon.
D'accord. Et est-ce que vous êtes japonaise?
Non, je ne suis pas japonaise. Je suis coréenne.
Est-ce que vous êtes professeur?
Non, je ne suis pas professeur. Je suis étudiante.
Ok. Alors, enfant, ça s'écrit comment, s'il vous plaît?
Enfant, ça s'écrit E N F A N T.
Parfait. Merci. Au revoir.
Merci.
Bonne journée. Ok. Maintenant, je vais appeler avec Connie.
끝.
기다렸지요, 윤희.
아, 나는 혼자서도 재밌게 잘 살 것 같은데 인생 같아.
난 취미가 없으면 인생이 너무 지루해서 못 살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친구가 많잖아.
응. 빨리 질려서 문제지.
좀 빨리 들리는 거 나랑 똑같아. 3개월 아니라 3주인가? 어디 혹시 이거 나의 좋아하는 어우 예. 느느느느느가 느느느느 윤이 한 잔 먹어볼까? 아, 너 이거 왜 뜯었어?
그니까 바보.
다시 끼워 넣으면 되지. 되지. 바보라고 하지마. 듣는 바보야 심각해져. 내가 뭐나 이게 그것이지.
응.
됐어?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무슨 말이야?
好吃呀.
바로 뭔가 심심했다는 게 바로 이거였네요.
이거 맛있다, 망고. 망고 맛있다. 맛있지?
음, 대박.
아, 진짜 이게 나 1년 내내 그리워했던
무슨 맛인데? 초콜릿?
초코랑 얘는 살짝 민트.
음,
먹어볼래?
음.
왜?
입 배려.
<laughs> 엄마!
젊은이들랑 너무 잘 놀지 않아?
2,500만. 2,500만 <laughs> 민초단에게 사과해야 돼. 왜 2,500만이게?
나는 나의 바람이 있어.
왜 2,500만이게?
나는 나의 바람이 있어.
아이씨.
함께 갈 거야. <laughs> 냉정하게.
뭐가 함께가.
아니 너는 너의 길이 있고 난 나의 길이 있어. 나 바람 하나도 안 다녀. 괜찮지?
이거를 바람과 사라지더라도 엄마 레랑 사라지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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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라. 뭐 후문으로 가면은 있는데 맛살이랑 소세지가 있는데 그건 200원이야.
음, 음.
그럼 그거를 철판에 놓고 찌 굽는 거야, 눌러서.
눌러?
대박이지. 어.
소세지랑 그거 터지지 않아?
소세지나 아니면 맛살을. 아니, 맛살이 이렇게 펼쳐지는 거지.
익으면서?
그래서 약간 매콤한 소스이지.
음,
그걸 뿌려 먹는 거야. 중국에서는 소세지에다가
명, 그거
찌마.
당면.
그건 가오랑면이고.
냉면.
가오랑면은 잘 안 먹었어.
그래?
어릴 때는.
음. 그건 최근 나왔던 그런 거래.
크고 나서 먹었지. 응. 하얼빈인가?
음.
나도 한 번, 두 번 먹어보고.
왜 뭐 할 의사가 있다. 의사 뭐 그냥 의향 보면은 자, 이걸 도전하겠습니까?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네, 도전하겠습니다. 그럴 때 愿意 그렇게 그런 표현을 써요.
그래. 갔다 올게. 유나. 참나.
야, 그럼 자르는 거지.
야, 내가 잘 못 찍어. 데뷔, 데뷔, 데뷔.
데뷔.
요리 유튜버 데뷔.
꿈이었던 거.
이거 잘 못 잘라도 돼?
아니야.
아니야, 잘해, 잘해, 잘해.
잘할 수 있어.
오.
맞아, 맞아.
리액션 천재들.
댕강 댕강. 댕강.
댕강 댕강.
오. 오. 엥? 약간 카메라 앞에 과감하게.
아,
뭔데?
멋져.
단 부분만 있으니까 뭐.
멋져.
카메라니까 예쁘게 쩔어봤어요.
감사합니다.
다 예쁘진 않은데.
진짜 웃겨. 어, 뭔데?
이거 뭔데 이거? 개 무서워.
어, 무서워.
이렇게 푹 떨어지면 어떡해. 안 돼.
우왕.
어, 대박.
오르골.
Yes. 이거 OST 콜라보 해가지고 산 건데.
어, 오, 대박.
주원이 달빛. 그리고 아니 노래도 너무 좋아 근데.
우와. 우와.
원래 이거
노래 들어보고 싶다.
예쁘다.
멋있다.
사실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가지고.
뭐예요?
<laughs> 아, 이게 소장용이라.
꺼놔. 잘 만져본 적이 없어서 너무 소중해.
우왕.
힘들어 보여.
이 정도면 됐겠지? 자.
오.
우왕.
오, 대박. 이게 너무 깨는데? 콧구멍 나오는데?
방부제. 그래서 여기다가 막 액세서리 넣고
우와.
맞아.
이런 거.
어, 괜찮다.
여기에다가 그 OST
어, 예쁘다.
멋있다.
콜라보잖아. 그래서 이렇게 오르골이 나오고 이렇게
아, 넣으라고?
아.
액세서리 그 콜라보 된 거 넣으라고 온 거임.
파는 사람 같아.
근데 약간
25,000원, 25,000원.
<laughs>
우와.
이러고.
아, 근데 와.
뭐야? 짠! 여기서만 보여드릴게요.
안 했어.
얘는 매그넘 인 파리에 갔을 때 제가 구해온 그거고요.
어, 대박이다.
얘는 제가 하이큐 굿즈들 좀 부끄럽네.
와우.
자, 여기다가
우와.
어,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기 디즈니 그리고 여서 아 요거는 창백한 말 작가 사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디즈니 완전 귀여워. 아, 달걀. 헐, 난 이거 없었는데.
아.
뭐?
이거. 대박이다.
이거는 옛날에 갔던 컬러 오브 보이스 거기 갔을 때 제가 받은 거고요.
아, 받은 거야?
에릭남 사진.
와, 미쳤다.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사실 에릭남 사진을 위해 이거 앨범을 샀어요. 그리고 달빛 천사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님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보고 싶어요. 달빛 천사.
와우.
오, 반짝반짝해.
우와. 홀로그램이야?
어.
미쳤다.
애장판은 저 안에 있어.
예쁘다.
내가 다음에 꺼내서 보여줄게.
와.
자,
우와, 대박.
어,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이게 뭐냐면 이건 DVD거든요.
우와.
열면은 이렇게 뜹니다.
우와, 대박.
오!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가
우왕.
오, 조용히 해.
있어요.
진짜 예쁘다.
대박 예쁘죠? 그리고
대박.
이 맛에 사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봐봐, 말아야 디퓨저 사야겠지.
해야 돼.
아, 근데 이게 진짜 예쁘다, 이거.
집에 있을 거야. 그니까. 아, 이거 좀 탐난다.
와.
이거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 키치한 느낌까지 다 잘 살아있죠.
예쁘다.
막 이거 처음에 막 이거 언제 다 먹어 하는데 먹더라고.
우왕.
댕겨? 오.